이 나무도 상처를 내면은 유황이 쫙 흘러.
고로쇠 수액 같은 건가요?
고로쇠액은 물처럼 흘러내려버리지만은 이것은 이 공기와 접촉을 하면은 굳어. 이게 꽃이 굉장히 아름다워. 꽃이. 그 수국 있지? 수국 핀 것처럼 하얗게 피어.
이거 고수에서는 등대수라고 합니다. 근데 보통적으로 이건 식물성 유황을 머금었다 해서 약목으로 널리 알려진 그러한 나무입니다. 그 유황오리는 화산에서 나오는 유황을 정제를 해서 오리한테 사료로 줘서 그 먹인 것보다 유황오리라고요. 그건 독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정제를 한 거겠죠. 이 나무는 식물성 유황으로서 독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인체에 무해하고요. 이건 따뜻한 성질입니다. 그리고 탄닌 성분이 굉장히 많아요. 과하게 드시면 안 되는 그런 주의사항도 있습니다. 아까 내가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남녀 정력의 스태미나에 굉장히 좋은 약목입니다. 뭐 때문에? 그 유황 성분 때문에 그래요. 그 다음에 유황 성분 때문에 또 뭐가? 당뇨에 굉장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관절에 좋습니다. 이 나무만 잘 활용하시면은 건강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